기후 톡파원, 기후와 함께 시민들이 전하는 다양한 이야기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홍안나 경기도 친환경 농업인연합회 사무처장님 사연입니다. 제목, 농업이 살아야 우리 사회도 삽니다. 요즘 농업계의 가장 큰 화두는 새 정부의 공약, 바로 친환경 농업 2배 확대입니다. 2020년 이후로 인증 면적도 농가 수도 계속 줄어들고 있었거든요. 지금 인증 면적은 6만 8천 헥타르, 농가 수는 4만 8천 정도로 5만 선이 무너졌습니다. 전체 농지에서 친환경 인증 농지가 차지하는 비율은 약 4.5%인데요. 공약대로라면 이번 정부 임기 안에 9%까지 늘려야 합니다. 현실은 녹록하지 않습니다. 농업 전체가 지금 규모가 줄어들고 있고요. 개발로 농지는 축소되고 있고요. 농업인 고령화도 심각합니다. 노동 강도가 높은 친환경 농업은 현상 유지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지금이 정권 초기인 만큼 기대를 걸어보려고 합니다. 아쉬운 점은 공약보다 국정과제가 축소됐다는 점입니다. 애초 공약에는 친환경 직불제 확대, 환경실천 직불제 도입, 지원센터 설립, 생산관리자 제도 개선, 농약 화학비료 감축, 경축 순환농업 활성화 이런 생산 분야 지원이 있었고요. 소비 분야에는 임산부 친환경 농산물 현물 지원 재개 다시 시작한다고요. 중간에 이게 사라졌거든요. 학교 유치원 어린이집 급식비 격차 완화, 군 급식 확대 여기까지 담겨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난 9월에 발표한 123대 국정과제에는 세 가지 과제만 반영됐습니다. 경축순환 탄소중립 직불제 도입, 생산과정 위험요소 평가 방식의 인증 전환, 초등학생 과일 간식과 임산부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 공급 재개, 이렇게 세 가지뿐입니다. 소비 분야 정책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현장에서도 계속 나오고 있죠. 다행인 건 농식품부가 K농정협의체를 출범시킨 건데요. 농업인만이 아니라 농기업, 소비자 단체, 학계 전문가들이 함께 참여해서 12월까지 5개 분과를 운영하면서 매주 또는 격주로 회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저도 이 협의체에 참여하고 있습니다만 이게 확정된 국정과제를 바꾸는 건 어렵겠죠.
그렇지만 불가능해 보이는 친환경 농업 2배 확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파격적인 지원과 단계별 실행 경로를 제안할 생각입니다. 예산 문제도 물론 함께 논의해야죠. 여러 민간단체가 함께하다 보니까 이게 성과가 쉽게 날 수 있을까, 잘 운영이 될까 하는 우려도 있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기회 자체가 아주 드물었으니까요. 저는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활용해 보려고 합니다. 농민들의 현실은 여전히 무겁습니다. 지난 7월 인삼 농사를 짓던 한 청년 농부가 스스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정부 지원을 받았지만 모두 빚이었고 갚을 길이 없었죠. 농사만 지었을 뿐인데 빚더미에 올라서 압박을 견디지 못했습니다. 도박을 한 것도 아니고 사치를 한 것도 아닌데요. 그냥 농사만 지었을 뿐인데 빚더미에 짓눌려야 하는 지금 많은 농민들이 겪는 현실입니다. 농민이 인간답게 살 수 있는 나라가 되려면 지금까지의 정책을 전면 재검토해서 고칠 건 과감하게 고치고 새롭게 만들어야 합니다. 어려운 시기를 국민과 함께 넘어온 이재명 대통령께서 이제는 농업에도 그런 주춧돌이 되는 정책을 앞으로 5년 동안 꼭 시행해 주시길 간절하게 기대합니다. 저는 홍안나 처장님 이야기 읽으면서 농식품부에서 K농정협의체 출범시키는데 이게 잘 된다 안 된다 미리 따지지 않고 이 기회 자체가 드물었기 때문에 적극 참여하고 활용하겠다. 이 말씀에서 진짜 농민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막 느껴지는데요. 농민이 존중받는 나라가 돼야 하죠. 먹거리가 우리 모두 삶과 이어져 있고 사실 <laughs> 농민분들을 존중하는 게 아니라 우리 먹을 걸 우리가 챙기는 거죠. 사실은. 그렇죠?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 농업인데 이 농민이 잘 계셔야 땅도 지켜지고 사회도 건강하게 이어질 테니까요. 그날 홍안나 처장님 나오셨을 때 산림보다 4배, 5배 탄소 흡수를 더 많이 한다. 친환경 농지가. 그러니까 이거는 국가 정책적으로 안보로 식량 안보뿐만이 아니라 탄소 절감 정책으로도 이게 왜 지켜져야 되는지 정말 확실하게 설명해 주셨잖아요. 이 정책이 잘 뒷받침돼서 농민분들이 안심하고 농사를 지을 수 있고 저희도 그 옆에서 좀 안심하고 같이 사는 날이 꼭 왔으면 좋겠습니다. 홍안나 처장님 기후톡파원에서도 목소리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분들 기후톡파원 사연 기다리는데요. 샵 0999 문자로 사연 보내주시거나 오늘의 기후 밴드에 톡파원 사연 올려주시면 사연 채택되는 분들, 농업 분야 탄소 중립을 선도하는 농식품부, 한국농어촌공사, 저탄소 농업 프로그램 사업에서 저탄소 쌀을 선물로 드립니다.